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하태민 경제TV입니다. 10월 23일 증시 전망. 오늘은요, 증시 전망과 함께 어떻게 대응해야 하는지 대응 전략을 좀 더 중심적으로 말씀드리겠습니다. 네이버 카페 하태민 남다른 기술 주식 투자의 길 들으면 오늘도 어김없이 제가 이렇게 많은 기업들의 리포트도 쓰고 자료들을 올리고 있습니다. 자, 그리고 또 하나는 여러분께 장중에도 여러분께 도움되고자 일이 필요한 정보들을요, 하태민 한 칸 띄우고 텔레그램에서 경제TV 하면요, 필요한 정보들만 여러분께 이렇게 알려드립니다. 저는 리딩은 하지 않습니다. 자, 이제 11월 5일이면 미국 대선인데요. 이제 한 2주 남았네요. 그래서 미국 대통령 선거, 특히 지금처럼 트럼프 대통령 들어오고 나서는, 트럼프 후보가 등장하고 나서는 좀 많이 우리한테 민감하죠. 특히 트럼프 후보가 관세맨이다 할 정도로 보호무역, 그래서 관세를 통해서 미국 일자리를 지키겠다 이런 입장이니까 우리나라처럼 대미 수출 의존도가 높은 나라, 우리나라, 일본 이런 데는 상당히 부담스럽죠. 그래서 대통령 선거 전에 대체로 좀 약세를 보여왔었는데 이번은 이미 10월 17일부터 계산을 해봤습니다. 이미 벌써 우리 제법 하락했네요. 아직 날이 많이 남았는데. 그러니까 지금 그렇게 되면 아무래도 우리나라 같이 이렇게 수출에 타격을 받으면 통화 가치가 타격을 입을 수밖에 없다. 그래서 지금 환율이 올라가고 있고 지금 달러 강세가 나타나고 있고요. 달러 강세 배경 이런 것도 있어요. 뭐냐면 아무래도 관세를 하면 물가가 올라갈 거 아닙니까? 그럼 이게 또 인플레이션이잖아요. 인플레가 되면 Fed가 금리를 고공 유지를 할 수밖에 없는 부분이죠. 그러니까 요즘 금리도, 미국 국채금리도 올라가고 강달러 이런 분위기가 형성되고 있어요. 그래서 지금 외환시장이나 이런 분위기 봐서는 트럼프 후보가 우세하다 이런 걸 반영하고 있네요. 우리나라나 일본이나 이런 대미 의존도가 높은 나라들은 상당히 좀 거슬리는. 그럼 만약에 트럼프가 대통령이 되면 우리는 제가 볼 때는 유리한 거는 방산, 이제는 트럼프는 각자 도생 아닙니까? 미국이 일방적으로 세계 경찰을 안 하겠다. 각자 도생이다. 방위력을. 그 다음에 코인, 자기가 코인 대통령이 되겠다 하니까 지금 비트코인이 많이 오르고 있죠. 그런 거 외에는 딱히.
우리 자동차라든지 좀 걱정이네요. 우리 주시장 입장에서는 해리스가 되면 좋겠는데요. 자, 그 다음에 지금 코스닥 시장이 오늘 화요일 날 우리 증시 하락을 보고 상당히 짜증스러웠어요. 좀 뭐랄까 우리가 심리적으로 극한에 몰아가는 느낌? 견디기 힘들 정도의 스트레스를 줬습니다. 특히 코스닥이 2.8% 빠졌는데요. 코스닥 하락이 참 작년 하반기부터 이런데요. 크게는 저는 그렇게 봅니다. 작년에 유명 유튜브 덕분에 2차전지 소수 종목으로 광풍이 불어서 그 쏠림 현상의 후유증이 올해까지도 계속 1년째 이어지고 있다고 보는데, 안 그래도 지금 하반기에 힘이 없는데 이렇게 하락하는 거는, 지금의 하락은 저는 이미 데일리에서 제가 말씀을 다 드렸죠. 그동안 데일리에서 보면 제가 신규 상장주 얘기를 많이 했어요. 지난주보다 많은 신규 상장 재개, 자꾸 신규 상장 얘기를 했는데, 그 무게감이 현실화되고 있다, 이렇게 보여집니다. 그래서 이게 보면 지금의 신규, 지난 8월입니다. 8월 19일부터 요때예요. 요때 보면 어떻게 보면 지수는 별로 안 빠졌어요. 근데 이때 하락 종목은 정말 이렇게 하락 종목이 1000개가 넘는 날이 하루 이렇게 되겠네요. 이틀. 특히 이날 8월 21일부터 본격화됐다 볼 수 있는데, 나흘 연속 하락 종목이 1000개가 넘는다. 이건 1년에 한 번 있을까 말까 한 일이라 그랬죠. 근데 작년 하반기부터 쏠림 현상 후유증으로 작년부터 이런 일이 좀 많이 생기고 있습니다만, 이건 1년에 한 번 있을까 말까 한 이례적인 일이에요. 그런 일도 생겼고 7거래일 동안 결국 8월 19일부터 23일 동안 5일 동안 6개 종목이 상장되고, 이게 시가총액이 한 1조 2천억 되거든요. 결국 1조 2천억짜리 고래가 한 마리 들어오니까 시장이 후달리는 거죠. 그 영향이 그 다음 주 목요일까지 갔었어요. 8월 30일에는 좀 크게 올랐습니다. 자, 그랬어요. 8월 달에 6종목 상장돼. 근데 지금이 어떠냐? 지금 10월 16일부터 이제 상장이 시작됐는데요. 이미 오늘까지 16, 17, 18, 21, 5거래일 동안 지금 5종목. 그때는 8월 달에는 5거래일 동안 6종목인데 5거래일 동안 5종목. 뭐 그때나 지금이나 별 차이 없죠. 그러니까 이미 수요일부터 하락 종목이 벌써 1000개 넘어갑니다. 그래서 최근 5거래일 동안 하락 종목이 1360개, 1000개가 넘는 날이 이렇게 등장하고 있는데, 근데 문제는 이번 주 목요일 날, 금요일 날 또 상장된다는 거죠. 그래서 당국에서 지금은 주식 소각도 중요하지만 value up도 중요하지만 신규 상장을 좀 제한하는 것도 필요하다. 너무 많이 되니까 우리나라가 신규 상장주가, 우리나라 상장 종목 수가 아마 미국 다음으로 많을 거예요. 너무 많아서 지금 한정된 주식 자금에 감당이 안 됩니다. 어쨌거나 벌써 3일인데 이번 주 목요일, 금요일에 이어지니까 수요일은 잠시 신규 상장 종목이 없겠네요. 수요일 잠시 반등하려나? 어쨌거나 그러니까 8월을 능가하면 능가했지 8월보다 못하지 않아요. 그러니까 벌써부터 지수도 많이 떨어지고 있는데, 자, 그렇다면 결론은 이렇게 세우는 게 좋겠습니다. 8월에도 7거래일 중에 하락 종목 수 1000개가 남는 6일이라 그랬잖아요. 그러면 지금도 8거래일 중에 그렇다면 지금도 3일 지금 하락했잖아요. 3일 상승 종목, 하락 종목 수 1000개 넘는 날이 3일이니까 그때 8월 달에 6일이었다면 앞으로 몇 번 더 볼 수 있다. 이런 날을 참 안타까운 얘기인데요. 이렇게 생각하고 대비하는 게 합리적일 것 같고, 좀 넉넉하게 본다면 그 후유증이 다음 주까지 갈 수 있다. 자, 이렇게 말하면 앞으로 장이 나빠서 어떻게 해요? 자, 이것은 경영 능력이 부족한 CEO님들이 하시는 얘기입니다. 그럼 우리 애청자님은 어떻게 해야 되느냐? 자, 이때도 제가 말씀을 드렸대요. 자, 8월 초에 제가 어떤 데일리를 썼나요? 여러분께. 8월 초 데일리를 한번 볼까요? 데일리를 들어가서 주식은요, 합리적 예상이 중요하고 그 예상이 됐다면 대응이 또 그에 따른 예상이 있었으면 대응이 중요하죠. 자, 한번 지난번에 다시 한번 보겠습니다. 네, 8월 초에 엔캐리 트레이드로 한번 폭락을 했었죠. 그때 제가 어떻게 썼습니다. 8월 초에 폭락할 때, 네, 요게 일시적 혼란 호재는 없다. 폭락했자. 그래서 이때 제가 주 요인이 적극 매수할 타임이다. 이렇게 제가 했었죠. 왜냐? 일시적 수급에 대한 문제이기 때문에 자, 그래서 그때도 다시 한번 데일리를 보시면 되는데, 어쨌거나 그 일서 폭락에 의한 하락만큼 호재는 없다, 이런 내용입니다. 지금 뭐 다시 한번 자세히 읽어봐 주십시오. 그래서 같은 공략이 유효하겠다. 자, 그런 식으로 제가 알려드렸는데요. 원인을 분석했다면, 원인을 제대로 파악했다면 대응을 잘하면 됩니다. 자, 근데 그때 시장은 어땠나요? 막 엔캐리 트레이더 자금이 어마어마하고 그래서 막 엄청나게 더 빠질 것 같은 그런 분위기 아니었습니까? 그때 그런 생각을 한 분인 CEO님하고 주식 투자자하고 저처럼 이게 절호의 매수 기회다 고 한 사람하고는 그 결과가 하늘과 땅 차이입니다. 그냥 V자 반등했잖아요. 그렇지 않고 비관해서 다 던진 분들은 손실이 막대했겠죠. 마찬가지입니다. 이번에도 우리가 예측을 했다면 그에 맞춰서 대응 전략을 짜면 되는 거예요. 우리 주식 투자라는 사업은 다른 사업만큼 다 힘듭니다. 당연해요. 주식 투자로 돈 벌기 쉬울 것 같으면 누가 열심히 일합니까? 그래서 우리가 하락할 걸 전망을 했다면 그에 맞춰서 전략을 수립해가지고 그 다음에 또 반등 타이밍으로서 공략을 한다면, 종목도 그렇잖아요. 어떤 종목이다. 이 코스닥이 아니고 종목이다 친다면 종목이 지금 빠질 것 같아요. 그러면 지금이라도 팔고 다시 저점에 산다면, 요만큼 득을 볼 수가 있고 반등하면 훨씬 빨리 플러스권에 진입할 수가 있겠죠. 그렇습니다. 결국 이 예상이 됐다면 여기에 따라 합리적 대응 전략을 세우면 되는 겁니다. 그래서 아이고 주가 빠지면 어떡해요? 이것은 경영 능력이 부족한, 좀 표현이 저급합니다만 그건 하수입니다. 그런 분들은 주식 투자에는 실패하게 돼 있어요. 오늘 같은 날 비가 난다 이러면 주식 투자에 실패하게 돼 있습니다. 주식 투자라는 사업에 성공할 수 없어요. 주식 투자라는 사업은 이렇게 합리적으로 분석해서 조정을 염두에 둔다면 현금화할 수 있는 지금이라도 현금화하고, 그러니까 항상 얘기하는 거 있죠. 아이고 손실이 많은데 어떻게 팝니까? 그러시는 분들은요, 주식 투자라는 사업을 기본 근본을 모르시는 거예요. 더 빠질 것 같으면 파는 거죠. 팔고 다시 사는 거죠. 물론 본인의 투자 성향에 맞춰야 됩니다. 아, 나는 기업의 본질을 보고 장기 투자합니다. 그러시면 흔들릴 필요 없는 거고, 저는 매일매일 주식시장을 보는 전업 투자자입니다. 단기 투자자입니다. 한다면 이렇게 대응하셔야 되고, 자기의 스타일과 자금의 성격에 맞게 대응하시면 되겠죠. 자, 그래서 그렇다면 지금 시점은 어떤지 어때요? 우리 하대표 데일리처럼 이런 상황이라면 지금은 좀 단기 매매 하시는 분들은요, 좀 현금하실 수 있는 거 현금화했다가 다시 조정받은 저점을 노린다 하는 재정비 전략. 그래서 지금 늘 말씀드린 지금은 2030 세대들이 주식시장의 주역이기 때문에 올라도 좀 과도하게 오르고 빠져도 좀 과장되게 빠지는 경향이 있어서 이 흐름을 우리가 반드시 인지하고 활용을 해야 되겠습니다. 그 말은 우리는 이제 매도, 손절매를 기관들이 15% 손절 원칙 세우듯이 우리 개인 투자자들도 손절매 원칙을 세워두고 이 손절매가 그 주식을 안 보겠다는 게 아니라 다시 저점에 찾겠다는 어떤 재정비 전략으로서 잘 활용할 필요가 있겠다. 시대의 변화에 맞춰서 우리도 변화를 해야 되겠다. 자, 그렇게 된다면 전략이 설 겁니다. 그래서 유망주들, 지금 뭐 대체로 유망주들 아시지 않습니까? 원전 관련주라든지 아니면 뭐 기타 바이오주들, 똘똘한 종목주들, 이런 종목도 전체가 밀리면 힘을 못 쓰지 않습니까? 그런 좀 노려보는 종목을 계속 노려보면서 그 타이밍 절호의 저점을 잘 잡은다면 우리가 회복할 때 저점을 잘 잡으면요, 회복할 때 빨리 남보다 빨리 결국은 주식 투자라는 사업을 잘 하시는 분은요, 이런 변동성에서 반등 초기에 빨리 손실을 회복하느냐 아느냐 그 차이가 있습니다. 빠질 때는 어쩔 수 없어요. 빠질 때는 장사가 없어요. 누구나 손실이 불가피하다. 하지만 그때 손실을 최소화하고 난 다음에 초기에 잘 대응해서 반등할 때 빨리 원금을 회복한다. 그게 주식 투자라는 사업을 잘하는 CEO님의 경영 능력입니다. 그래서 우리 애청자님은 이 주가 빠진다고 할 때 절대 겁내지 마시고, 이 원인을 우리 하 대표가 잘 분석해 줬다면 그 원인이 해소되는 시점에 내가 저점에 잘 공략해서 남들보다 빨리 플러스권을 손실을 빨리 회복하겠다. 그래서 지금은 손실을 최소화하기 위해서 노력해서 손실을 최소화하면 현금을 최대한 마련하려고 하고, 그 다음에 그 하락의 원인이 되는 시점에서 저점 매수를 통해서 빨리 내가 손실을 회복하겠다. 이렇게 하신다면요, 우리 애청자님과 우리 애청자님의 특급 참모 하 대표의 찰떡궁합이 될 거고, 우리 애청자님은 훌륭한 주식 투자란 사업의 CEO로 변신하셔서 앞으로 남은 여생 동안 주식 투자란 사업에서 꾸준히 남보다 좋은 결과 낼 수 있지 않나 생각입니다.
자, 그래서 지금 오늘은요, 하락해서 많이 화제가 짜증이 나셨고 당분간 좀 힘드시겠지만, 야, 이번을 기회로 잘 활용하겠다, 이런 전략을 세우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그러면요, 저는 또 목요일 날 증시 전망으로 여러분 찾아뵙겠습니다. 고맙습니다.